이번 시간에는 메타 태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 태그는 HTML 문서에 대한 메타데이터를 정의하는 태그입니다. 여기에서 메타데이터란 데이터에 대한 데이터, 즉 데이터에 대한 정보 및 설정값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메타 태그는 언제나 HTML 문서의 헤드 태그 안에 작성되고요. 일반적으로 문자 세트, 페이지 설명, 키워드 등 여러 가지 정보를 표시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이러한 메타 태그를 통해 작성된 정보는 사실 페이지의 결과물에는 별다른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HTML 문서의 주된 목적은 브라우저에 표시되는 페이지를 만드는 데 있기 때문에 메타 태그를 전혀 사용하지 않더라도 멋진 페이지를 잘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타 태그를 공부하고 사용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메타 태그는 웹페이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검색 엔진이 페이지를 검색할 때 이를 참고할 수가 있습니다. 검색 최적화에 사용된다는 이야기죠. 또한 메타데이터에 작성된 정보의 일부는 검색 결과에도 반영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메타 태그를 통해 제공할 수 있는 정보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정보를 지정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속성들이 사용됩니다. 문자 세트를 표현하는 character set, 콘텐츠 속성 정보에 대한 HTTP 헤더를 의미하는 HTTP equivalent, 정보의 종류를 의미하는 name, 그리고 정보의 내용을 의미하는 콘텐츠 등등. 개발자는 이러한 속성들에 필요한 값을 지정함으로써 이 문서에 대한 정보를 표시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들어가는 값들이 무척 다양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 강의를 통해서 그 모든 경우의 수를 학습하는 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자주 사용되는 코드는 다 비슷비슷하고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개념을 이해하고 감각을 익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자주 사용되는 메타 태그의 유형 몇 가지만 살펴보면서 감을 익히는 데 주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haracter set입니다. Character set은 이미 이 강의의 초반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는데요. Character set은 문자 인코딩에 대한 요약 정보를 기입하는 속성입니다. 여기서 문자 인코딩이란 한글을 표시하기 위해 문자 세트를 지정하는 작업으로 브라우저에서 영문과 한글을 모두 사용하기 위해서는 유티에프 팔이라는 방식을 사용해 주어야 합니다. 아래에 친숙한 코드가 예시로 나와 있죠.
사실 이 인코딩 정보를 기입하지 않는다고 해서 한글 사용이 불가하다거나 한 것은 또 아닙니다. Character set 지정을 꼭 안 해줘도 한글이 잘만 보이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나 웹브라우저의 어떤 설정 상황 등에 따라서 가끔씩 한글이 깨져 보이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가능하시다면 코드 예에 보이는 바와 같이 character set 지정을 꼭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HTTP equivalent 속성입니다. 이 속성은 콘텐츠 속성의 정보나 값에 대한 HTTP 헤더를 제공합니다. 에이치티티피란 인터넷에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프로토콜인데요. 말이 조금 어려우시죠? 쉽게 생각해서 이 속성은 데이터를 주고받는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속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HTTP equivalent의 속성을 지정한 다음에 콘텐츠 속성을 추가하여 해당 속성에 대한 설정값을 추가하곤 합니다. 아래에 두 가지 코드 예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에는 데이터를 표시하기 전에 호환성 문제에 대한 정보를 추가한 예입니다. 우리 웹브라우저 중에 인터넷 익스플로러라는 것 아시죠? 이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같은 HTML 문서라고 할지라도 어떤 버전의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결과물이 많이 달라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는 이러한 메타데이터를 추가하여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하는 경우 최신 버전의 인터넷 익스플로러에 맞춰서 렌더링을 하자라고 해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 같은 경우에는 HTTP equivalent의 값이 refresh이고 콘텐츠의 값이 십인데요. 이는 십 초마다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겠다는 의미의 메타 태그입니다. 콘텐츠의 값을 삼십으로 바꿔주면 그 경우에는 삼십 초마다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겠죠. 이번에는 name입니다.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많이 사용되는 속성일 텐데요. Name은 메타데이터의 이름을 의미하는 속성으로서 콘텐츠와 짝을 이뤄서 문서 정보를 이름과 그 이름에 해당하는 값으로, 즉 한 쌍의 형태로 제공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바로 보실게요. 처음에는 name을 author로 콘텐츠를 유노코딩으로 지정했죠. 이러면 이 HTML 문서의 작가, 즉 제작자는 유노코딩이다 라는 메타데이터가 지정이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name이 description이죠. 이는 콘텐츠에다가 페이지에 대한 짧고 명확한 요약을 작성하는 메타데이터 태그입니다. 예를 들어 이 페이지가 반려동물에 대한 홈페이지라면 콘텐츠에다가 반려동물에 대한 정보가 가득한 홈페이지라고 써줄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은 name이 키워드인 경우죠. name을 키워드로 하면 콘텐츠에는 다양한 키워드를 쉼표로 구분하여 담아줄 수 있습니다. 요즘 에스엔에스로 치면 이는 마치 해시태그와 같은 목적을 가진 메타데이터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메타데이터의 종류가 많죠. 심지어 가능한 속성을 모두 다 본 것도 아닌데도요. 그러나 메타 태그의 모든 내용을 굳이 완벽하게 알려고 노력하기보다 이런 개념도 있다 정도로 접근하시면 부담을 많이 줄이실 수 있고요. 실제로 진짜 개발자들도 모든 것을 다 알고 개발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 안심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러면 이제는 개념을 정리하기 위한 실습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타 태그를 통한 정보 추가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HTML 문서 구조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메타 태그를 하나씩 추가하면서 그 의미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론에서 말씀드렸듯 메타 태그를 추가한다고 해서 결과가 달라지지는 않기 때문에 그것을 확인해 가면서 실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타 태그 중에서 가장 처음에 배웠던 character set이 여기에 이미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메타 태그를 사용해서 character set을 유티에프 팔로 지정하겠다라고 해놓은 상태이죠. 그리고 그 아래에 메타 태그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 태그 중에 HTTP equivalent라는 속성이 있었습니다. equivalent에다가 이렇게 X U A compatible 이라고 작성을 해주게 되면은 이거는 호환성 관련해서 설정을 하게 되는 거고요. 호환성 관련 설정 시에 콘텐츠라는 값으로 호환성 설정을 어떻게 지정할 것인지를 명시해 줍니다. 여기에는 아이이는 엣지라고 해줄 건데요. 아이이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의미하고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했을 때 가장 최신 버전인 엣지에 맞춰서 호환성을 맞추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타 태그 하나를 추가한 상태에서 페이지를 새로 고침해 볼게요. 네, 역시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그러면 다음 메타 태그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메타 태그는 name이라는 속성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name에 author라는 속성이 있었죠. name을 author로 한 상태에서는 컨텐츠에다가 이 페이지를 만든 저작자를 써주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한글로 쓰셔도 되고 영어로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 메타 태그입니다. 그 다음은 또 name인데요. 이번에는 name에 keywords라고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keywords 같은 경우에는 실제 어떤 키워드들로 표현할 수 있는 페이지인지를 지정해 주는 것입니다. 해서 여기에는 네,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몇 가지 채워 넣어 보았습니다. 네, 그 다음은 description이라는 name의 속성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escription이고요. description은 묘사이죠. 여기에다가는 이제 페이지에 대한 묘사를 일반적으로 써주게 되어 있습니다. 해서 메타 태그를 추가하는 방법이라고 이 페이지에 대해서 묘사를 해 주었습니다. 새로 고침을 해도 페이지는 달라지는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메타 태그를 여러 가지 추가하게 되면요. 검색 엔진이 페이지를 검색할 때 참고 자료로서 메타 태그가 쓰일 수도 있고요. 개발 단계에서도 페이지에 대한 정보를 명시함으로써 개발에 좋은 참고로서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을 정리합니다. 메타 태그는 HTML 문서에 메타데이터를 표시하는 태그입니다. 이는 검색 엔진 최적화에 기여하고요. 검색 결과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여기에 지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속성이 존재하는데요. Character set은 문자 인코딩에 대한 요약 정보를 기입하는 속성입니다. HTTP equivalent는 콘텐츠 속성의 정보나 값에 대한 HTTP 헤더를 제공합니다. Name 속성은 문서에 다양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메타데이터의 이름이고요. 컨텐츠는 HTTP equivalent나 name을 통해서 지정된 메타데이터 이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기입하는 속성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메타 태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렇듯 메타 태그는 브라우저 화면에 표시되는 결과물에는 큰 영향을 끼치진 않지만 내가 만든 페이지가 사용자들에게 서비스가 되었을 때 그 페이지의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태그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해서 여기까지 메타 태그에 대한 수업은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반응형 웹을 만들기 위한 기초 개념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